안녕하세요, 리코입니다. 나도 예뻐질 거야. 2부 시작! 내가 더 이뻐질 거야. 안녕하세요. 잡지 주세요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, 8번이 아니라 죄송합니다. 오타인다. 저는 2번이요. 쓱쓱. 이뻐. 이제 헤어샵. 안녕하세요. 유행하는 걸로 주세요. 네. 다 됐습니다. 못생겼다. 얘들아, 안녕. 쟤 누구임? 겁나 못생김. 정은이가 나에게 그런 말을. 안 돼! 그럼 안녕. 그리고 수아 너무 불쌍하네요.